안녕하세요. 삼룡이농원의 장프로입니다. 오늘은 제 와이프 땅에 왔습니다. 제 와이프 땅에 제가 올 봄부터 어, 나무하고 목수국을 좀 식재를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한번 드리려고 이렇게 어, 영상을 한번 또 켜봤습니다. 자, 여기 한번 또 지켜보겠습니다. 오늘은 정확하게 구월 일일입니다. 구월 일일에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제가 여기다가 제큐몬티 도렘보스라는 자작나무, 자작나무 다들 아실 거예요. 자작나무를 식재를 하였고, 그 사이사이 유휴 공간에 어 조금 빈틈이 좀 일 점 오 미터 간격으로 제큐몬티 도렘보스 자작나무를 심다 보니까 공간이 많이 남아가지고 그 사이사이에다가 목수국을 이렇게 식재를 했습니다. 목수국을 굉장히 어린 묘목을 식재를 했는데 지금 보시면은 구월 일일인데 지금 꽃대가 물리기 시작했죠. 꽃대가 물어서 아마 추석 전후로 해서 꽃이 만발을 할 것으로 저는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이유는 간단합니다. 어, 전지입니다. 전지. 전지 시기를 언제 하느냐가 중요한데, 이 친구들은 굉장히 작은 묘목을 식재를 하였고요. 전지를 정확하게 오월 이십일경에 제가 전지를 했더니 지금 이 사이사이에 목수국들이 보이시죠? 꽃대가 지금 다 물고 있습니다. 지금 꽃대가 물었다라는 거는 꽃이 아주 오래 갈 것이다. 제가 봤을 때는 십일월 초까지는 꽃이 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 피게 되면은 한낮 무더위를 피할 수 있어서 꽃이 오래 간다라는 장점이 있죠. 또 두 번째는 가을에 꽃이 개화를 하면은 어떻게 된다고요? 흰색 목수국만 발현을 하는 게 아니라 진한 핑크색으로도 물을 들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쪽 이 수종은 유럽 목수국이고요. 어, 저기 리빙 크리에이션 제품인데 아마 진한 핑크색으로 아주 멋있게 물이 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오월 이십일경에 전지를 했다고 했죠. 지금 가지를 보면 굉장히 굵은데 여기 보시면 자세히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자, 강전지를 했어요. 여기도 강전지를 했죠. 그래서 밑에서 순이 나왔는데 팍팍 완전히 엄청 굵게 굵게 사이즈가 굵게 아주 멋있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또 하나 강조, 어, 또 하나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 전지를 하자마자 저는 비료를, 복합 비료를 한 숟가락씩 줬습니다. 그랬더니 훨씬 더 잘 자라 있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여기서 더 말씀을 드릴 건 뭐냐면, 음, 이 상태에서 굳이 나는 꽃을 보기 안 보고 이거보다 더 풍성하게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다시 한번 여기서 한 뼘 정도 나타, 어, 한 뼘 정도 위에서 전지를 한번 더 하셔도 괜찮아요. 전지를 더 하시고 여기다가 비료를 한번 더 주시게, 추가 비료를 한번 더 주시면 어, 훨씬 더 풍성하고 가지를 여러 개를 더 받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은 꽃이 안 핍니다. 그 지금 전지를 하면은 그 상태에서 겨울을 나고 이듬해 봄에서 여러 가지에서 꽃이 훨씬 더 풍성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 어, 지금 근데 뭐 굳이 자를 필요는 없겠죠. 하지만 약간 좀 엉성하게 자라는 친구들이 있어요. 이런 아이들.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지금 꽃이 좀 뭔가 가지가 많긴 한데 좀 엉성하죠. 이런 애들은 여기에서 제가 예전에 영상을 많이 보여드렸다시피 가지 벌림을 해주는 거죠. 하나에서 전지를 했더니 두 개가 나오고, 또 쭉 올라가서 하나에서 전지를 했더니 또 두 가지가 나오죠. 마찬가지로 이 위에 한 마디에서 또 전지를 하게 되면 또 따따블로 계속 나오겠죠. 그래서 곱절이 된다. 그럼 이런 친구들은 전지를 해서 비료를, 추가 비료를 더 주면은 훨씬 더 풍성하게 보실 수가 있다라는 점이죠. 아주 지금 유휴 공간을 잘 활용을 해서 멋있게 심어놨는데, 이런 식으로 어, 목수국은 이렇게 관리를 하면은 굉장히 좋다. 그래서 어, 전지 방법을 여러분들도 내년에는 한번 테스트 겸 해서 한번 바꿔 보십시오. 오월, 그러니까 추운 지역에서는 오월 초에 전지를 하셔도 되고, 좀 따뜻한 이렇게 남부지방에서는 오월 말까지 전지를 통해서 어, 꽃을 조금 늦가을에 좀 늦게까지 한번 보자. 그런 내용으로 오늘 한번 영상을 이렇게 한번 제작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조금 더 이렇게 딱 보시면, 그리고 뭐 한 가지, 어, 여기는 또 백일홍이 옆에 또 하나 나와 있네요. 배롱나무를 어떻게 딸려왔나 봐요, 농장에서. <laughs> 자, 자작나무에 대해서 간단하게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제큐몬티 도렌보스 자작나무인데, 저희들이 직접 삽목을 해서 이렇게 어, 지금 식재를 해놨는데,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하얗게 변하는 제큐몬티 도렌보스 자작나무입니다. 자작나무. 어, 성장세가 굉장히 좋고요. 굉장히 장점이 있는 나무인데, 뭐가 장점이냐면 원래 자작나무 하면은 추운 지역에서만 자라죠. 북부 수종으로 많이 알고 계시는데, 이 친구는 북부에서 내한성도 굉장히 좋고요. 남부지방 이 더위에도 굉장히 강한 친구예요. 이 한낮에 지금 요즘에 올해 들어 굉장히 더웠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이렇게 이렇게 꿋꿋이 버티고 있습니다. 물도 한 번도 주지 않았거든요. 땅을 제가 관리를 너무 잘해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뭐 타 죽는 것도 거의 없고요. 굉장히 자작나무가 아주 마음에 쏙 듭니다. 한번 자작나무 제가 그림을 한번 이렇게 딱 띄워드릴 건데, 이런 자작나무입니다. 굉장히 그 에이포 용지처럼 하얀 수피가 굉장히 하얗게 변질이 되면서 어 굉장히 이쁜 자작나무를 제가 한번 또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정말 작은 나무를 어, 묘목을 다 팔고 나머지 상태 가장 안 좋은 아이들을 이렇게 심었는데 그래도 굉장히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남부에서 자란다고, 남부수종? 남부수종은 아니지만 남부에서도 잘 자라다 보니까 어떤 수익성에서도 좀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판로가, 팔 곳이 많다. 그동안에 저 위쪽 지방에서만 우리가 자작나무를 매매를 많이 하고 공급을 많이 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를 알려드리고, 또 밭과 밭 사이에 이렇게 공간적인 그 자작나무, 자, 자작나무와 자작나무 사이는 일 점 오 미터 간격으로 했고, 그 사이에 수국을 이렇게 또 식재를 해서 유휴 공간까지 활용하는 방법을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자랑은 아니고요. 이렇게 알려드렸고요. 새벽 다섯 시 반에 나와가지고 뭐 아무런 생각 없이 주저리 주저리 떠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밭은 와이프 땅입니다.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세요. 어, 동네가 아주 조용하고 여기 살짝 돌아가면은 오백 미터 안쪽으로 해피니스라는 골프장이 있습니다. 삼십육 홀짜리. 쭉 뒤로 가면은 나주 산림자원연구소가 있고 바로 옆에 빛가람 도시가 있죠. 혁신도시가 있죠. 어, 땅을 팔아야 되겠습니다. 연락주세요. <laughs> 갑자기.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수국을, 목수국을 튼실하고 더 오래 불고 또 이쁜 색깔로 이렇게 변형되는 모습까지 지켜볼 수 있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나주에서 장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